자, 탁신과 함께 가자! 탁신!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탁신입니다. 와, 역시 집에서 자고 나니까 컨디션이 좋네. <laughs> 예, 여기는 집 앞, 제 차입니다. 시동 안 건지 한 꽤 된 것 같은데, 10일 넘은 것 같은데. <laughs> 예, 시동 좀 켜놓고, 엔진도 한 번씩 돌려줘야 됩니다. 아니면 또 배터리 나간다. <laughs> 지금 오늘 2월 18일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8시 뭐 20분 이래 되네요. 어제 다 예약 잡아놨죠? 못 잡아놓으신 분들 반성하시고, 예약은 <laughs> 필수입니다. 필수. 제발 좀 삥이라도 잡아라. 예, 저도 오늘 당연히 예약 잡아놨죠. 한 늦어도 10시 안에 출발해야 된다. 한 10시 정도 뭐 저는 출발할 것 같고요. 뭐 예약콜 잡을 때도 착지 보고 잡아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왕이면 매매상 콜이 나오는 곳, 아시겠습니까? 아니면 대도시 첫 콜부터 이상한 무슨 읍, 면, 리 이런 데 가지 말고, 가면 뭐 콜 있을 확률이 거의 희박하니까 나오는데 또 시간 또 뭐 한두 시간 잡아먹으니까, 예약콜 착지도 잘 보고 잡으시고요. 뭐 저도 물론 뭐 탁신이니까 예약콜 착지 잘 보고 잡아놨지. 뭐 예, 하루하루 빠짐없이 하루 돈 버는 거 공개하면서 하루 이동하는 동선, 하는 짓거리까지 현실감 있게 영상 올리는 탁송의신 채널입니다. 타 채널하고 비교 불가합니다. 아시겠죠? 이런 어그로 끄는 일주일 이주일에 한번 타가지고 매출 40만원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씨발 뭐 탁송기사들 한 달에 1000만원씩 개나 소나 다 버나. 예, 이런 채널 믿으면 안 되고요. 탁송의신 채널 처음부터 보신다면 그 진실을 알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초보분들한테도 굉장히 많이 도움 많이 된 채널이고요. 하루 일과 끝나고 한 번씩 술 처먹는 라이브 방송도 하니까 많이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초보분들 큰 도움이 되셨다면 제 밑에 채널 제목 밑에 멤버십 탁송의신 멤버십 회원 가입하기 란이 있습니다. 한 달에 990원 밖에 안 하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가입하시면 되고요. 라이브 방송 다시 보기 할 수 있고 뭐 등등. 이제 개소리 그만하고, 예, 첫콜 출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출지는 버스 한번 갈아타고 뭐 한 50분 정도 소요됩니다. 예. 오늘 화요일입니다. 예. 월요일보다는 콜이 당연히 많을 겁니다. 예. 뭐 동선 잘 짜가지고 연계 잘 하시면서 하시고, 제가 오늘 어떻게 연계해서 어떻게 <laughs> 빠른 연계해서 어떻게 뭐 돌아다니는지 한번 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가자! 오늘도 힘차게 탁신 Let's go! 예, 지금 버스 타러 이동 중이고요. 오늘 어제 잡아놓은 예약콜, 첫 번째 콜, 두 번째 예약은 없습니다. <laughs> 뭐, 예, 부산 해운대에서 어디고, 예, 와, 예, 세종 K카 경매장 가는 콜입니다. 제가 왜 이걸 잡았냐? 오늘 화요일 세종 K카 경매하는 날이고요. 그걸 노리고 가는 겁니다. 가면 무조건 100%, 200%, 1000% 콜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10시 좀 넘어 출발인데 가는데 한 3시간 정도 소요되는데 뭐 천천히 갈 생각입니다. 경매장 콜은 보통 오후 2시부터 나오기 때문에 굳이 뭐 빨리 갈 필요 없습니다. 뭐 휴게소에 들리다가 뭐 똥도 사고 뭐도 처먹고 뭐 갈 생각입니다. <laughs> 예, 단가는 뭐 12만원이고요. 그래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냥 정단가 정도 수준이라 보시면 되고요. 예, 와, 춥다. 오늘 와 이리 춥노? 고샘추위가 장난 아니네. 와. 예, 일단 뭐 버스 타고 이동해서 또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차 찾으러 Let's go. 모아. 예, <laughs> 가는 길에 모닝 똥 싸러 저만의 아지트 집 옆에 CGV 영화관이 있습니다. 예, 온 김에 똥 안 싸고 가야죠. <laughs> 역시 여기가 똥 싸기 편하네. 나의 지정장소 1사로 3번 구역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laughs> 똥 싸고 또 영상 키겠습니다. 똥신 Let's go. 모아.
예, 와, 출발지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는 어디고? 아, 해운대, 중동 달맞이 고개. 와, 춥다, 해운대. 예, 고급 아파트에서 나오는 차인데 차는 뭐 좋은 차는 아니네. 어디에 있노? 손님이 요 고급 아파트에서 나오기 힘들다고, 들어오기 힘들다고 자기가 와 치고라고 차 끌고 나온답니다. 야, 착한 손님이네. 예, 일단 뭐 예, 일단 차 찾고 가겠습니다. 차 찾으러 let's go. 예, 탁신입니다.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clears throat> 아반떼네요. 좀 고급차였으면은 뭐 음료수 사무라고 1, 2만원 <laughs> 기대해봤는데 역시 똥차니까, 똥차라기보다는 저렴한 차니까 어쩔 수가 없네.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세종 경매장. 오늘 경매날이고요. 현재 시간 10시 좀 넘어가네요. 소요시간 한 3시간 걸리는데 한 2시 돼야 콜이 나올 건데, 또 뭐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가면 되지 뭐. <laughs> 예, 자, 가자. 탁신 첫 번째 콜. 예, 부산에서 세종. 모아 단가 12만원. 모아 소요시간 3시간 정도. 일단 간다. 가다가 주유 좀 하고. 자, 가자. 탁신 let's go. 예, 탁신 부산에서 세종 경매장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까 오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세종 경매장 경매하는 날이고요. 그걸 노리고 이 콜을 잡은 거고요. 단가도 나쁘진 않습니다. 2시 정도부터 콜이 나올 건데, 오늘의 예상 코스는 일단 뭐 수원 가는 거 5만원짜리 못 가고 6만원짜리 있는 거 잡고 갔다가 경상권 잡고 집에 복귀 한 30만, 아니, 뭐고 매출 30만원 하고 복귀하는 걸 목표로 하고, 뭐 복귀콜 굳이 잡진 않겠습니다. 만약에 수원 가게 되면 10만원짜리 이상 동단가 제외 괜찮은 걸 잡고 이동하겠습니다. 모아 일단 뭐 또 주유하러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laughs> 뭐 또 좋은 게 있다. 모아 예, 잠시 후에 영상 키겠습니다. 모아 계속 주유하러 let's go. 예, 기름이 없어갖고 낙동강 구미휴게소 잠시 들렸습니다. 아, 그리고 <laughs> 와, 아니 출발하고 나서 보니까 차에 하이패스 카드가 있는 거라. 이거는 선불 카드가 아니고 후불 카드인데, 제가 손님한테 전화했지. <laughs> 와, 손님 그 하이패스 카드가 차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거, 아, 맞네. 아, 그거 한번 쓰고 버리세요. <laughs> 이야, 탁신 모아 하이패스 나이스 샷 모아. 예, 열심히 하는 자에게 복이 따릅니다. 예, 17,000원 벌었습니다. 모아 역시 탁신 모아. 자, 계속 예습 하겠습니다. 주유하고. <laughs> 아, 또 좀 나오네. <laughs> 랄라랄랄라. 예. 경매장 도착하면 뭐 1시 반 안 되는데 뭐 좀 먹을까? 아, 17,000원 벌었는데. 참자, 뭐 씨 밥이고 탁송기사가 뭐 점심밥이고 일 마치고 뭐야지. 예, 일단 기름 넣고, 예, 1시간만 더 가면 됩니다. 아, 보니까 콜이 있긴 있네. 김포 가는 거, 김포 국민차도 아니고 김포 무슨 리 이런 데 가면 큰일 납니다. 돈 많이 주도 나오는데 시급합니다. 참고하시고, 자, 계속 세종 경매장으로 Let's go. 모아. 어휴 씨. 예, 여기 문의 청남대 휴게소, 와, 세종 케이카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여기서 10분 11분만 가면 도착합니다. 뭐 가면 뭐 1시 20분도 안 되는데 콜 2시 넘어야 나오는데 뭐하노? 아, 뭐 한 개 먹어야 되겠습니다. 하이패스도 했으니까. 뭐 먹지 보자. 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예, 소세지 오랜만에 먹네요. 맛있네. <laughs> 천천히 먹고 가도 2시부터 콜 나오니까 일단 계획은 수원 가는 거 1순위입니다. 6만원, 보통 입마도 5만원 줄 때 많은데 6만원 때는 바로 잡고 수원 가서 집으로 가든지 아니면 장타 한 개 노릴 생각입니다. 세종 경매장 화요일 오후, 수요일 외에는 괜찮은 콜이 잘 없습니다. 아시겠죠? 화요일, 수요일, 그리고 빠른 연계해야 됩니다. 혹시 하수 말고 목요일, 금요일 간다 그러면 인천이라도 잡고 진짜 빨리 나와야 됩니다. 머뭇거리다가 콜 고르다가 뒤집니다. 제 영상 찾아보면은 세종에서 한 2번 뒤진 거 있습니다. <laughs> 콜 고르다가.
이걸 다 먹고 담배 한 대 피고 천천히 가겠습니다. 자, 세종으로 Let's go. 짠. 예, 탁신. <laughs> 예, 이제 휴게소에서 출발했는데 11, 2분, 한 12, 3분 가면 됩니다. 소세지 먹다가 <laughs> 씨발 콜 잡았다, 콜. <laughs> 예, 2시 이후로 안 기다려도 되고요. 예, 도착하면 예, 바로 차 찾아가 출발할 생각입니다. 우와, 예, 수원 아닙니다. 인천 아닙니다. 탁신이 승률 100% 있는 곳으로 갑니다. 예, 일단 뭐 도착해서 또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우와, 역시 탁신! 빠른 연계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와, 계속 세종으로 Let's go! 예, 탁신 세종 케이카 도착했습니다. <laughs> 이제 차 찾으러 가야지. 예, 차량 입고했고, 마감 뭐 서류하고 다 냈고요. 오면서 소세지 먹다 잡은 콜은 와, 수원이 아니고 인천이 아니고, 예, 부천 DY 카랜드 갑니다. 와, 역시 탁신. 거기가 송내역 탁신이 자랑하는 콜지입니다. 예, 단가 8만원 괜찮습니다. 소요시간 2시간 안쪽. 와, 역시 탁신. 수원 6만원보다 훨씬 좋다. 수원 가봐야 뭐 씨발 콜 언제 잡을지 모르고. 예, 일단 차 찾고 영상 키겠습니다. 차 찾으러 Let's go. 모아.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차량은 셀토스고요. 와서 기름 많다. 기름 안 넣어도 된다. <laughs> 나이스 샷. 시간 전략. 모아. 자, 갑니다. 어디고? <coughs> 예, 세종에서 바로 갑니다. 탁송 연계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제 동선 보셨죠? 저는 이 세종에 콜이 있을 줄 알고 왔고, 인천하고도 있었지만, 오기 전에 바로 콜 잡고 이렇게 이동합니다. 예, 예, 착지 탁신이 굉장히 좋아하는 데입니다. 송내. 모아. 자, 가자. 세종에서 부천으로 단가 8만원, 소요시간 얼마고? 한 2시간 정도. 자, 가자. 탁신 Let's go. 예, 탁신 부천 DY 카센터 뭐 도착했습니다. 몇 시고? 예, 4시 한 15분 되네요. 예, 오줌 한번 싸고, 어디 가야 되노? 어디겠노? 예, 맞습니다. 예, 송내역 이동하겠습니다. 아, 현재 탁신 송내역에서 앞에 제 영상 보면 다 있습니다. 거의 백전백승입니다. 예, 일단 오줌 싸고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모아. 예, 탁신입니다. 아, 송내역 걸어가는 길에 씨발 5분도 안 돼요 콜 잡았다. 와, 역시 탁신은 송내역의 최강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모아. <laughs> 뭔데 이거? 야, 송내역이 이래 내족밥이가 수원보다 더 심한데. 예, 예, 부천에서 예, 창원 갑니다. 단가 13만원. 일단 부천 국민차로 이동합니다. <laughs> 예, 이동해서 영상 키겠습니다. 부천 국민차로 Let's 모아.
아닙니다. 또한 차량에서는 차량이
예, 송내역에서 버스 타고 20분이면 옵니다. 근데 20분 와가지고 행군 10분 해야 됩니다. 와, 10분쯤이야 뭐. 와, 오늘 그 바람이 많이 부네요. 고속도로 달리는데도 와, 차가 흔들흔들 하더라고. 예, 안전운전 하시고. 와, 춥다. 예, 뭐야. 예, 착지가 창원 북면이네. 아, 마금산 온천 있는 데인데. 그 작가. <laughs> 일단 보고. 반값 사면 잔다. <laughs> 아, 나 춥다. 예. 지금 차 찾으러 가고 있고요. 이제 뭐 10분 행군하면 부천 국민차 매매단지입니다. 제가 송내역에서 와, 진짜 내가 한 영상 올린 거 보시면 한 5개 이상 있을 건데 꽤 많을 겁니다. 송내역에서 거의 장타 100% 승률, 빠른 시간 내에 잡았습니다. 오늘도 물론 거의 뭐 10분 안에 잡은 거고요. 와, 역시 탁신, 역시 송내 최강자. 우와, 예, 탁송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제 빠른 판단력과 빠른 손가락. 우와, 예, 부천 국민차 가서 예, 차 찾고 영상 키겠습니다. 차 찾으러 let's go. 우와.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와, 씨, 차 이거 지프 글레디에이터라는데, 와, 뒤에도 억수 길고, 와, 그래가 이거 내가 또 이빨 깔지. 와, 역시 탁신 이빨 잘 까야 됩니다. 예, 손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저는 차가 일반 승용 지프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런 큰 차인지 몰랐습니다. 가는데 시간도 더 많이 걸리고, 뭐 제가 운행을 못 할 것 같습니다. 일반 지금 뭐 수도권 기사들이 지금 밑에 지방에 가는 기사들도 없고, 뭐 제가 가려 했는데, 그러니까 사장님이 차 받는 사람이, 예, 탁송비 13만원에 5만원 더 드리면 되겠습니까? 우와, 역시 탁신! 우와. 예, 일단 5만원 더 받기로 했습니다. 우와. 예, 일단 출발합니다. 자, 어디고? 예, 여기 부천에서, 예, 창원으로 <laughs> 단가 13만원, 나중에 팁 5만원 받을 거고, 소요시간 뭐 4시간 뭐 20분 찍히는데 일단 가서 5시간 안 넘겠나? <laughs> 자, 가자. 탁신 부천에서 창원으로 죽으러. <laughs> 가서 자면 되지 뭐. Let's go. 예, 탁신. 어디고? 아, 부천에서 이름 뭐고 이거? 지프 글래디에이터라는데 딜러가. <laughs> 예, 끌고 창원으로, 창원 그 북면 막걸리로 <laughs> 내려가고 있습니다. 야, 가는데 4시간 반, 정상적으로 4시간 2, 30분인데, 와, 이거 뭐 손님도 빨리 오지 마라 해가지고 5만원 더 준다 했고. <laughs> 솔직히 달리지도 못하겠다 이거. 와, 통통 튀네. 바퀴가 커가지고. 아이고 허리도 아프다 씨발 이거. 예, 도착하면 10시 안에 도착해야 되는데 버스 막차가 있나? 모텔 검색을 해봤거든요. 와, 탁시는 <laughs> 무조건 모텔 검색 미리 해놓습니다. 이왕이면 저 창원 시내로 나가서 자는 게 제일 좋은데 버스가 있으면 좋은데 그 버스 타고 30분만 가면 팔용동 있죠. 팔용동. 창원 천차만차 있는데 그 근처 창원역 근처에 모텔 2만짜리가 있네. 좋은 거. 하하. 일단 그저기 갈 생각인데, 와, 차가 씨발 한 9시 50분 안에 도착해야 되는데 안전하게. 만약에 넘어가면은 와, 거기 뭐고 창원 북면 막걸리에서 걸어서 30분 가면 또 2만짜리 모텔이 있긴 있습니다. 뭐 그거는 뭐 가서 보고. 와, 근데 이거 기름이 졸라 빨리 다는데, 일단 손님이 만땅 해오라는데, 모르겠다. 일단 뭐 7만원이든 뭐 10만원이든 일단 뭐 기름 얼마 남았다. 기름 넣으러 가야 되겠다. 예, 예, 또 나중에 영상 키겠습니다. 와, 씨발. 예, 계속 북면 막걸리로 let's go. 예, 와, 탁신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9시 50분. 이거 창원 북면 막걸리인데, 와, 이 뭐 유령도시 같은데 사람이 없다. 와, 저 편의점 있는 거 보니까 뭐 사람 사는 동네 맞긴 맞네. GS25 있네. 와, 이 버스 있나? 버스가 회차 대기로만 나오는데. 와, 좆됐네. 아, 그래도 뭐고 손님께서 와, 탁송비 13만원, 주유비 7만원, 와, 팁 8만원, 28만원 입금했습니다. <laughs> 팁 7만 나이스 샷. 아니, 팁 8만원이네. 팁 8만, 28만원이니까, 팁 8만 나이스 샷. 역시 탁신, 역시 팁신. 와, 아, 나, 야, 일단 뭐 이동, 아, 일단 버스 안 오면 어쩌노. 아. 여기서 버스 타고 30분만 가면 팔용동에 2만원짜리 모텔 괜찮은 거 있는데, 예, 일단, 예, 차 찾고, 아, 차 찾고, <laughs> 아, 씨발, 이동해서 영상 키겠습니다. 와, 추부라. 예, 이동하자. Let's go. <laughs> 예, 탁신 버스 타고, 야, 버스 타고 20분만 오니까, 요 창원 팔용동이네. 와, 금방 오네. 예, 숙소는, 예, 2만원짜리 잡아놨습니다. 와, 랄라랄랄라. 아, 예, 오늘 제 이동 동선 보셨죠? 마음대로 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뭐 제가 뭐 세종 경매장은 콜이 나올 줄 알고 당연히 경매 날이니까 간 거고, 거기서도 뭐 수원 갈 수도 있는데 제가 뭐 부천 DY 송내역 좋아하니까 자꾸 간 거고, 거기서 100% 저는 승률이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가서 이렇게 한 거고요. 여러분들도 전국 어디 가더라도 자기만의 동선을 만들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탁송으로 고매출을 일으키려면 자신만의 동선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예, 많이 노력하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됩니다. 지리 공부 아시겠죠? 예. 예, 내일 예약은 뭐 갈만한 게 없네요. 뭐 수원 10만원 있는 거 에이씨 일단 안 잡았습니다. 뭐 내일은 내일이고 뭐 예. 예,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예, 내일 뭐 아침에 뵙겠습니다. 이상 탁신이었습니다. Let's go!